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한국원자력환경공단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자력 관련된 데는 크게 보시면 어, 한국수력원자력이 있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이 있는데 이 한국원자력환경공단은 이 방사성 폐기물의 어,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 어, 운영이 되고 있는 어, 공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먼저 어, 한국원자력환경공단에 대해서 어, 좀 말씀을 드리면요. 어, 원자력환경공단 이제 이사장님은 어, 이 공단이 어, 코라드가 어, 방사성 폐기물의 안전관리라는 어, 막중한 임무를 수행하는 준정부기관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말 그대로 어, 이 원자력 방폐물의 안전관리를 하고 있는 어, 그런 공단이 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어, 이 한국원자력환경공단의 어, 그 유튜브 동영상을 하나 보시고요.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아마 인턴 사원인가 본데요. 어, 굉장히 톡톡 튀는 어, 그런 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원자력환경공단 홍보팀 인턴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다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김다솔 인턴 사원입니다.
네, 지금 저는 출근을 하고 있는데요. 어느덧 여름이 다 지나고 가을이 오면서 날씨가 선선해져서 저는 이렇게 걸어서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공단은 곧 단풍으로 물들 예정이고요. 저희 회사만의 장점? 이렇게 있는 거는 어, 저희가 봄 시즌에 벚꽃 명소로 엄청 유명한 곳이에요. 그래서 저희 회사만의 장점이랄까요? 엄청 좋습니다. 엄청 예뻐요. 한국원자력환경공단은 방사성 폐기물을 때까지 안전하게 관리하는 그런 수행하는 기관입니다. 네, 저랑 같이 본사 건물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이제 원자력 환경공단으로 가고 있어요. 인턴 사원이.
왜요? 뽑아야 되는 거예요? 어, 뭐 미션인가? 저는 이걸 뽑겠습니다. 어, 팀원 및 동기들에게 퇴근 전까지 사랑이 담긴 롤링페이퍼
되게 이 젊은 직원들이라 되게 톡톡 튀는 것 같습니다.
사랑이
그래서, 어, 이 동영상도 굉장히 재밌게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그 한국원자력 환경공단을 말씀을 드리면, 어, 뭐, 수력 원자력하고도 이제 좀 헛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유알엘 자체가, 어, korad 닷 오알 점 케이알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 한국원자력환경공단에 대해서 이 방사성 폐기물을, 어, 굉장히 안전하게 관리하고 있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원자력환경공단, 어, 코라드 닷 오알 점 케이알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또 유튜브 동영상도, 어, 유튜브가 예스코라드입니다. 와이에스케이오알에이디니까 많이 구독과, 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